화홍 소리와 함께 깜짝 놀란 인간들. 확인을 해보니 거기엔 새로운 섬이 있었고 인간들은 그 섬을 가기 위해 다리를 이어 이동하고 있었다. 근처에 가보니 전설의 포켓몬 파이어라는 문구가 나오면서 아르세우스가 말한 세력 중 하나의 세력임을 깨닫고 그들은 그 섬으로 들어가 파이어를 무찌른다.
여러분들 일단은 저희 얼음은 없으니까 어쩔 수 없고 농사하려면 땅부터 좀 캐야 되거든요? 땅부터 넓혀야 되니까 얼른 일들을 좀 해서 준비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
네네. 음음. 열심히 일해야겠
아니 바닥이 자꾸 부서지는데 무슨 일이 있어요 여기?
<laughs> 저 아닙니다.
왜요? 왜
예, 아 왜 뜨끔하세요? 잠시만, 이거 돌 하나로 하는 거 효율성이 없는데? 반블록으로 만들어야겠다.
예, 그 반블럭이 가장 효율성이 좋을 것 같은데?
근데 여러분들 저 이상한데 왜 저만 땅을 넓히고 있는가?
네. 네네.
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다같이 좀 제가
예예.
그러면은 저희만 왜 돌을
안 하고 있는 사람들,
저희가 늘릴 테니
저희만 왜 돌을 캐고 있는가?
어 그럼
님이 돌을
네.
늘리시죠. 예, 늘리시죠. 저한테 곡괭이를 주시면은 제가 차라리 늘리겠습니다.
바꿔 네.
곡괭이 주시죠.
여기요? 예.
어. 내가 스 캐 놓은 돌 한 세트가 사라졌다.
아니 철괴도 있는데 왜 철괴는 안 쓰고 왜 돌곡괭이로 쓰고 있죠 저희?
아깝잖아요.
아, 철괴 아까워서 안 쓰는 거예요?
아.
당연하죠.
이 방어구는 왜 안 입죠?
저번에
아깝잖아요.
아 저번에 방어구 하나 떨어진 것 같은데 좋은 거.
네?
죽지만 마세요.
맞아요.
핑구님 팬티도 잃어버리고.
아 제 팬티인데 잃어버렸다고 왜 그러세요?
그 몇 개 네?
제 팬티를 제가 잃어버렸는데.
아니 그 본인 팬티인데 사야 되잖아요 그 팬티를.
그거 저희가 사 줬잖아요. 아 정말.
돌 먹고 있죠 이슬님?
네, 먹고 있습니다.
제가 이쪽에서 지금 지원해드리고 있는데.
세 개 들어왔어요.
네?
<laughs> 그거 다 <laughs> 다 타거든요?
잠시만요. 저 저 한 스무 개 캤거든요? 세 개 들어왔다고요? 스무 개 캤는데?
어 약간 이상해서 다 타버려요.
아니 이거 너무 이상한데요. 잠시만, 스무 개를 캤는데 세 개밖에 안 들어왔더니요.
네, 육십 개를 캐면 몸에 스무 개 들어오는 <laughs>
<laughs> 이거
아 효율성이네요.
재밌는 걸 볼 수 있거든요.
허허 누가 만들었나 이거? 아, 아르세우스님께서.
어 캔 사람이 잘못한 거 아닌가요?
예?
캔 사람이 잘못했 잘못한 거 아닌가요?
아니 아르세우스님께서 저희가 생존 방식을 이렇게
네.
아.
멍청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을 텐데 이게 맞을까요?
네, 보세요. 지금 육십 개 캐 캐면 삼십 개 들어온다니까요.
저 거짓말 아니고 캐고 있는데 제 몸에 아, 들어오고, 있, 들어오고 있네요.
<laughs>
살만한 게 없어요.
네네.
얼른 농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
어.
어 그럼 좀 넉넉하게 사 오세요. 여기 은화 있잖아요, 저희.
은하, 근데 중요한 거는 은하는 동화가 되질 않잖아요. 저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저번부터
네네.
네.
여기 돌아다니는 포켓몬들은 잡을 수 있는 거죠? 이 친구들.
어 네. 잡을 수는 있다고 들었는데.
아, 몬스터볼 있으면 잡을 수 있지 않나요?
그 몬스터볼 있으면 잡을 수 있다 그랬죠. 잠시만요.
네.
몬스터볼이 얼마야? 동화 비싸.
비싼데요?
받지 말죠?
<laughs>
동화 스무 개, 삼십오 개 정도가 스포볼이니까 싼 거는 별로 안 좋은 거 아닐까요?
제일 비싼 거 사야 되지 않을까. 제일 비싼 건 얼마죠?
제일 비싼 게 금화 하나요. 은화 하나 있고, 저희 한번 은화를 써서 써보는 것도.
하다 못 잡으면은 그게 핑구님 팬티꼴 나지 않을까.
<laughs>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. 포켓몬 잡으라고 했었으니까 같이 공존하라고 저희를 불러낸, 불러낸 거잖아요 여기에.
어?
그러면은 돌을 저한테 좀 주시면은 제가 한번 가서 해보겠습니다. 핑구님 할 거 없어 보이시는데 저 파이어성 한번 갔다 오시죠. 저희가 아직 못 찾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.
그 저 궁금한 건데 지금 저희 네 명이서 같이 살고 있잖아요.
예, 근데 지금 일을 하는 거는 저랑 이슬님밖에 없기 때문에 두 분은 뭐 하시죠 지금?
아 저 저 땅 넓힌 거 보이세요? 지금 규모? 이거 얼마나
아, 오케이 오케이 인정, 오케이 인정. 핑구님
제가 핀 건데요?
와 엄청 넓어졌다.
갔다 오세요.
아니 그것보다 저희 네 명 사는데 누가 여기다가 상자를 숨겨 가지고 돌을 숨겨 놨는데
<laughs> 아 뭐야 왜 벌써 걸리지?
누가요?
<laughs> 네?
아니 이슬님 왜, 아니 공동체잖아요.
아니
왜 개인 체제로 가시죠?
그니까
아이 저 비상금이에요, 비상금.
비상금 그 어디 비상금 어디 있었어요 주은님?
네?
아니 저 저 와 보세요. 제가 아니 내려가는데
<laughs> 아니 어떻게 벌써
예.
대박 보이는 거예요 여기.
<laughs>
아니 뭐야, 비상금이 조약도 열두 개가 끝이에요?
네.
아이 뭐야, 동화 하나 숨겨놓으셨네.
진짜 비상금이에요.
돌이 얼마나 안 나오면 이 돌이 이렇게 귀해지는 거야.
아니 돌 캐면 절반은 사라져요.
저희 만
<laughs>
그 제작자가 좀 잘못 만들었다니까요 저거 효율이.
아 진짜. 핑구님 어디 갔어요?
이미 파이어성 갔다 오라면서요.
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유 화내요.
어.
아유 화내지 마요.
알았어요.
무서워요. 이거 아르세우스 그냥 일하 혼자 일하기 싫어서 우리 부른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내가 봤을 때 이거 합법적으로 의심이 돼요.
아르세우스의 노동자들 아닌가요? <laughs>
아이 또 우리 저희를 불러주신 아르스현님한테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어? 핑구님 오셨네요?
네. 가져온 게
예, 뭐
네.
딱 두 개
있어요?
어?
있거든요.
<laughs>
어?
요거하고 요거 있습니다.
아, 섬을 꾸미세요랑 redstone 횃불. 이 redstone 횃불은 뭔가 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가지고는 있죠. 예, 저거 나중에 뭔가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제가 상자 정리해 놓고 있어서.
정 정리하고 계셨지.
여러분, 저 퀵볼이란 거 하나 샀거든요? 은하 썼습니다.
어?
저 여기 저희가 일단 잡을 수 있는 포켓몬 중에, 어? 핑구님 혹시 저기 성에 포켓몬 있나요?
네. 없어요, 한 마리도.
한 마리도 없어요?
네.
그럼 저희가 지금 가장 레벨 센 게 십사 레벨, 십팔 레벨. 이 친구 한번 잡아봐야 될 것 같은데?
어 십육 레벨 어유 십팔 레벨 블루를 잡는다고요?
예.
어 어 좀 귀엽게 생기긴 했네요 그래도.
한번 잡아보긴 해볼게요. 어?
네.
뭐야?
어 네네. 어?
아니 주인님!
블루를 죽였어!
아니 가면서 떨어뜨리면 어떡해요!
잠깐만 뭐지? 나도 모르는 나의 능력이 있네? 아니 좀 더 강한 친구 나올 때 한번 도전해 보죠.
저 포켓몬.
어 여기 아보 나왔다. 어 아보 이십이 레벨 나왔어요.
어, 이십일 회야.
어때요?
오케이, 다시 돌아갈게요.
<laughs>
왜 혼자 웃으시죠?
음 왜요?
갑자기?
<laughs>
어 무서워요. 그러지 말아요.
뭐야, 저분 또 비상금 숨기는 거 아니야?
아 하지 마세요. <laughs>
아, 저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 이거 어떠세요?
램 몇인데?
이십이 레벨이요.
자, 한번 잡아볼게요. 그러면 나, 나와보세요.
네.
오!
잡힐까요 이게 근데?
뭐야 이거? 어?
어?
어, 잡혔어요?
여기 튀어나왔는데요 뒤에?
어?
뭐야, 안 잡혔네?
저희 은하는요?
이러면 날라간 건가요? 뭐야 얘네 뭐 아무것도 안 주네? 이거 내 거 아니야 이러면 이제? 제 거 아니에요?
아닌 것 같은데요? 일단은
아니 같이 지금 이제 같이 사는 건가 이렇게 해서?
아닌데 자기 의대로 가고, 가고 있는데요, 그냥?
뭐야 그러면 저희 그럼 날린 거예요?
아,
아닌 것 같아.
그런 것 같은데요?
아 이거 포켓몬 어떻게 키우는지에 대해서 아르세우스, 아르세우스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?
한번 갈까요? 아 근데 저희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뵙긴 했어요.
예, 저희 파이어섬 생긴 거에 대해서도 좀 물어봐야 되고 다른 자원을 혹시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물어봐야 돼서 제가 한번 갔다 올게요.
어 네 다녀오세요. 돌은 있으신가요 근데?
돌은 있습니다. 예?
방금 제가 이거 진짜 나쁜 생각을 했는데요. 이거 상점 건물이 돌로 돼 있잖아요.
아, 안됩니다.
아 그러면 안 되나.
아르세우스님이 만들어주신 이 창조물들은 부수면 안됩니다. 저희 모두가 아르세우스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 아닙니까?
그쵸, 아르세우스님은 전능하십니다.
어 맞죠, 맞죠.
그치, 전지전능하신 아르세우스님, 저희를
전지전능한 아르세우스님.
어?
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포켓몬을 주신다면 이 얼마나 저희가 행복하겠습니까? 어? 뭐야?
어 왜요? 뭐 있어요?
여기 이상한 포, 그때 같은 악당들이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.
음?
뭐야?
그때 아르 아르세우스님밖에 없었잖아요. 더 있어요?
아니 포켓몬이 너무 많은데요?
많다고요? 어 뭐야?
뿔 달린 친구랑 외계인 같은 친구들 너무 많은데 잠시만.
네? 그게 무슨 소리세요?
위험한 거 아니에요?
잠시만요.
우선 무서우니까 난 저기 안 가야지.
혹시 위험한 친구들이 있나?
아르세우스님 옆에 있으니까 아르세우스님 친구들 아닐까요?
그니까 한번 뭐
아닌 것 같은데요?
아, 이거 한번 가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제가 한번 가볼게요. 어? 이거 파이어 때랑 똑같은데?
똑같다고요?
수상한 레트라라는 이름이 떴거든요? 잠시만, 이거 설마.
뭐지?
어? 아르세우스님 말고 레트라가 있는데?
응?
일로 와보세요 다들.
어 네네네.
아니 이거 좀 뭐가 이상한데? 아직 저희의 같은 동맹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다들 아이템 넣고 오세요. 알겠죠? 저희의 적일 수도 있습니다. 또 한 번 싸워야 될 수도 있어요. 저 친구들.
제가 한번 인사해볼까요?
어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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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 뭐야?
어?
어 떨어졌어. 어 태워지네 태워지네. 잡아 잡아. 어 어 어 여러분 여러분 저 죽어요.
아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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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태워지네요. 저희 안, 안으로 저 안으로. 아 따 따 따.
제가 도와드릴게요.
어 철갑옷 입으니까 별로 안 아픈데요? 어 잠시만요. 어? 어? 어 잠시만요. 어? 저, 저, 어! 어! 저 갑옷 입었는데? 아 이거 또 전쟁을 할 땐가. 적군들이 저기 있다는 거는 인간들이여 검을 들어라. 저랑 핑구십이 갔다 오겠습니다.
혼자 다녀오시
자 한번 가볼게요.
죽으면은
이슬님!
어 어디 가세요 저?
왜 혼자 가서 죽으세요? 그니까 핑구님 기술 기술 기술!
어,
오 그렇지 그렇지. 핑구님! 잠시만요. 이 아이템이 잠시만요.
그렇지. 잡, 잡나?
어 뭐지?
어, 잡나? 와! 와! 아르세우스님! 아르세우스님! 안 돼! 아.
이게 남아있어요.
제가 아까 주웠습니다.
아, 죽었어요?
네. 아까 이
아, 잠시만요. 저희 저거 잡으려면은 쉽지 않은 것 같은데? 다 같이 일단 검을 좀 만들고 떨어지지 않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제가
네.
아 옆에 벽을 쳐 놔야겠네요.
예, 일단은 그거는 없던 일로 하시죠.
가겠습니다, 빠꾸님.
아예 혼자 가면 또 죽잖아요.
어, 파이어 김이요! 어!
딱 보니까 혼자 가서 죽겠구만. 이길 수 있어요? 이길 수 있어? 어, 어, 잡아, 잡아, 떨어뜨려! 떨어뜨려, 떨어뜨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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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코프리 하나 떨어졌어. 코프리 하나 떨어졌어. 기술 써, 기술 써! 기술 써!
파이어!
기술 써, 기술 써! 그렇지! 기술 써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온다, 온다! 괴물 이쪽까지 온다!
아 또 죽었다.
어! 괴물 하나 이쪽까지 온다! 아! 어, 그렇지. 철검은 살렸습니다. 검 갖고 와, 검!
왜요? 저
야, 돈 나왔는데요, 그마?
동화 아니에요?
파이어 검이요.
예.
나쁜 친구들 못 때리는 검인 것 같은데요?
나쁜 친구들을 못 때린다고요?
한번 가서 그거 능력 좀 써보실래요?
근데 파이어검 좋은 거 맞아요?
아, 이거 너무 안 좋아요. 이 친구들을 좀 떨어뜨리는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이템 많이 있는데요, 여기?
이 떼보인들이 많은데요, 이게? 아, 그럼 디, 빠꾸님, 빠꾸님, 빠꾸님.
오롱털, 오롱털! 쿨 타임 몇이야? 이거 쿨 타임 몇이야? 이거 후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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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퇴.
으!
어, 오롱털, 오롱털 떨어뜨려, 오롱털 떨어뜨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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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요. 저. 아, 한 마리 잡았는데.
자, 기술 쓸게요, 기술 쓸게요! 그렇지, 뭐야? 한 번밖에 안 때려요? 어? 이게 거리 안 닿나 보다. 어, 그렇지, 이거 잡으면 되지. 오케이, 아!
제 도끼 도끼 들고 왔어요.
기술!
도끼.
그렇지, 뭐야, 한 방밖에 안 때려요? 야, 떨어뜨려야 돼요, 떨어뜨려야 돼요. 이거 가능하신 거죠? 오! 몹을 아주 훌륭하게 모아주셨네. 사 대, 사 대 일이면 이겨, 사 대 일이면 이겨, 사 대 일이면 이겨.
네네네. 고마워요.
오케이, 잡았어요. 어, 뭐가 좀 많이 나왔는데? 어, 떨어졌다. 어, 한 마리 떨어졌고. 뭐라, 뭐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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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마지막 최종, 얘가 약간 최종 보스인 것 같은데요?
저 수상한 레트랑 이 녀석만 잡으면 되는 것 같은데? 근데 저희를 먼저 공격하지 않는데?
<laughs> 근데 죽여요? <gasps>
아, 오케이.
아, 어!
오!
어, 뭐야!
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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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여기 있어요?
이거 잡을 수 있어요? 어! 어, 잠시만요. 이거 아이템 터,
때려 때려 떨어뜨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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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뜨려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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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, 죽여, 죽여!
아이템 터진다, 아이템 터진다. 잡았어? 어, 피, 어, 피 단다, 피 단다. 위에, 밑에서 피 달아요. 오, 고통스러워한다. 기다리면 죽을라나?
제가 그 전에 여기 이거 막아주죠. 여기 여기 제가 봤을 때.
어, 예, 예, 아이템 또, 여기 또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. 빨리 막아줘요. 이슬님, 여기 막아주세요, 여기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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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?
아이, 뭐해!
어디가?
아니, 저런 사람이 있나?
아니.
어 레트랑 만났어요.
<laughs> 레트라, 레트라 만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.
<laughs>
이걸 오다가 떨어지신다고요? 어!
아이템 떨어졌다.
뭐야?
뭐야 이거?
어? 아이템 몇 개 떨어졌죠?
다이아 떨어졌는데요?
아, 아깝다.
애들이 그
잠시만요. 철괴 일단 네 개 있고, 레트라한테서 동전은 안 나왔는데?
네. 그치?
근데 저희 아르세우스의 편지라는 걸 지금 얻었습니다. 한번 읽어볼게요.
인간들이여, 여러 세력 중 어떤 세력이 자꾸 이 주변을 기웃기웃거리더구나.
혹시 몰라 나는 이 편지를 미리 쓰겠다. 만약 너희가 이 편지를 본다면 나는 아마 지금 그 자리에 없겠지. 내가 말한 대로 이 세계에는 여러 세력들이 있단다. 하지만 내 주변을 기웃기웃거리는 세력들 중 악타입으로 추정되는 세력들이 보이기 시작한단다. 아무래도 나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 온 건가? 이 녀석들이 나를 어떻게 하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 세력은 아닌 것 같다. 부디 너희가 이 책을 못 보기를 바란다.
이거 말하는 게 어찌 뉘앙스가 납치를 당하신 느낌인데?
네?
악타입으로 추정되는 세력들이 보이기 시작한다. 이 주변에 악타입으로 보이는 포켓몬들이 있었다는 건데 아르세우스님이 없다는 거는 악타입 세력이 가져갔다는 건가?
그런 것 같은데요?
모셔 모셔 어.
정황상?
혹시 아르세우스님이 뭐 또 숨긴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좀 주변을 찾, 찾아볼까요? 혹시 뭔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.
그렇죠.